세상을 살다 보면 그 가성비만을 추구하는 빈털터리 인생이지만 그래도 한 번쯤은 꽤 괜찮은 아이템을 사고 싶은 마음이 드는데 만원짜리 전세계 최저가 기계식 키보드, 이만원대 전세계 최저가보다 조금 더 괜찮은 기계식 키보드, 삼만원대 수준의 노브 다이얼형 기계식 키보드들만 사용하다 보니까 좀 더 비싼 다른 키보드를 써보고 싶은 마음에 오늘은 모니터를 사면 키보드를 주는, 아니 키보드를 사면 귀여운 모니터를 주는 에포메이커 RT100을 리뷰해보았다. 박스는 이렇게 생겼고 RT100 아래에 tri-mode mechanical 키보드라고 써있는 것으로 보아 이 점 사 기가 무선 연결, 블루투스 연결, 유선 연결로 쓸 수 있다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었고, 박스를 열어보면 매뉴얼과 키보드, 덮개, 케이블, 키캡, 스위치 리무버, 그리고 귀여운 미니 모니터가 들어있었다. 이건 레트로 화이트 색상인데 공홈을 가보면 레트로 화이트 외에도 핑크, 아 핑크 살걸, deep gray, green, purple까지 다섯 가지 색상이 있었고, 아 핑크 살걸. 최근 출시된 색상은 그린과 퍼플이었다. 아 핑크 살걸. 내가 레트로 화이트를 선택한 이유는 내가 국민학교, 아니 아니 초등학교 때 나온 아이 세븐, 아이 나인만 사용해보았지만 우리 아빠 시절에 사팔육 펜티엄 오 점 이오 인치, 삼 점 오 인치 플로피 디스켓이 생각나버리는 그 애널로그 감성이 깃든 레트로 느낌을 한번 느껴보고 싶었기 때문이었다. 키보드 하우징, 그러니까 껍데기는 금속 재질의 메탈이 아니고 플라스틱이었다. 하지만 싸구려 저가형 플라스틱이 아닌 사출 자국이나 걸리는 부분이 없어서 마감은 괜찮은 느낌의 이런 누리끼리한 플라스틱 베이스가 오히려 칠공팔공 레트로 감성이 느껴지는 듯했다. 그리고 키보드 자체의 껍데기와 내부 기판을 연결하는 방식이 볼트 체결 방식이 아니었고 하우징과 기판, 기판과 스위치, 스위치와 키캡까지의 유격이 거의 없고 키캡도 통통하게 생겨가지고 통울림도 없고 타건감이 부드럽고 명확한 편이었다. 우측 상단을 보면 on off 스위치가 있는데 유선 사용할 때는 off로 두고 사용하면 되고 무선 사용은 on으로 해두면 된다. 핑크를 사고 싶었지만 레트로 화이트를 선택해서 한껏 아쉬워버린 RT100 키보드의 장점은 피씨뿐만 아니라 패드, 스마트폰, 노트북 다양한 device에서 한 번에 사용이 가능한 device 동시 pairing 기능이 있어서 function Q 일 번 블투 device, function W 이 번 블투 device, function E 삼 번 블투 device로 각각의 device를 실시간으로 넘나들며 양다리 삼다리 거치면서 사용이 가능했다. 그리고 유에스비 리시버를 피씨에 꽂을 경우에 function 플러스 R을 눌러주면 이 점 사 기가 피씨 연결이 된다. 키캡에는 한글과 function 기능에 대한 각인이 없어가지고 키보드를 안 보고 모니터만 보고 타이핑을 할 수 있는 고도의 기술을 가지지 못했거나 이 키보드를 처음 사용한다면 function 기능을 따로 숙지하거나 저장해두거나 매뉴얼을 봐야 되는 그런 점은 조금 아쉬웠다. 볼륨 knob의 경우 가끔씩 유튜브나 음악 들을 때 사용하곤 하는데 나에게 있어서는 편리는 하긴 한데 없어도 그냥 뭐 있어도 그냥 뭐 있으면 좋은 그런 정도였다. 사이즈는 팔십구 키의 tenkeyless 키보드보다 요만치 넓은 정도로 tenkeyless와 비스무리한 사이즈에 꼭 필요한 키들을 꽉꽉 우겨 넣었기 때문에 gaming뿐만 아니라 tenkey를 자주 사용하는 엠지 오피스용으로도 괜찮아 보였다. 배터리 용량은 오천 밀리암페어라서 한번 충전하면 여덟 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했고, 사용할 때는 이렇게 엘이디가 점등되지만 사용을 하지 않게 되면 자동으로 절전 모드로 변경돼서 배터리 소모를 최소화하는 그런 똑똑한 기능도 있었다. 그리고 여기에 모니터를 미리 설치해서 지금은 모니터가 달려있지만 디폴트 세팅은 바로 이거다.
왼쪽 상단에 커버를 열어주면 이 점 사 기가로 연결할 수 있는 유에스비 리시버가 있는데 이 리시버를 꺼내면 그 자리에 C타입 단자가 있다. 여기 미니 모니터를 꽂는 자리로 동봉되어 있던 모니터를 이렇게 꽂아주면 모니터가 작동된다. 그리고 꺼내진 리시버는 피씨에다가 꽂아주면 무선으로 사용이 가능해지지만 만약에 유선을 사용하거나 블투 모드만 사용할 경우 이 리시버는 갈 곳을 잃어버리게 되고 심지어 진짜로 잃어버릴 수도 있다는 게 조금 아쉬웠다. 여기 옆쪽이나 아래쪽에 구멍 하나 뚫어줬으면 좋았을 텐데 말이다. 이 키보드의 경우 무조건 가볍다고 좋은 게 아니다. 가벼우면 휴대성은 좋을 수 있지만 너무 가벼우면 타이핑이나 게임하다가 쉽게 움직이거나 이렇게 이탈하기 때문에 능률이 오르지 않아. 무게가 어느 정도 나가거나 데스크에 고정시켜줄 수 있는 크고 많은 고무 패드가 필수인데 키보드 무게는 구백팔십구 그램, 고무 패드도 다섯 개 정도 있어가지고 이렇게 움직여보거나 타건을 강하게 때려봐도 이탈하거나 움직이는 상황은 없었다. 그리고 멀티 각도 조절 받침으로 총 삼 단계 각도 조절이 되기 때문에 최대 높이로 올려주면 확실히 타이핑하는데 굉장히 편했다. 오, 받침 하나하나에도 고무 패드가 붙어있는 정도의 센스! 오른쪽에도 C타입 단자가 있었는데 이곳은 키보드를 충전하거나 유선으로 붙여놓고 사용할 때 사용하게 된다. 동봉된 케이블의 퀄리티가 어마어마했다. 거거 익선, 롱 롱 익선. 남자는 아니 케이블은 굵고 크고 묵직하고 길어야 된다. 케이블의 두께와 재질 그리고 만듦새가 마치 개별 구매 시 몇만원 정도는 되어 보이는 그런 퀄리티였다. 키캡은 두께감이 상당한 피비티 재질로 키감과 타건 사운드가 묵직하고 둔탁하고 좋은 느낌이었다. 저가형 에이비에스 재질의 키캡과 비교하면 이런 느낌이다. 키캡 무게는 저가형 에이비에스는 Z 기준 일 그램이었고 알티백의 Z는 이 그램이었다. 키 배열에서는 아쉬운 부분이 있었는데 기존에 사용하던 일반형 백구 키 키보드와 달리 tenkeyless 사이즈의 작은 바디에 구십칠 키를 우겨넣다 보니까 처음 사용할 경우에 키 배열에 적응이 조금 필요했다. 예를 들면 방향키가 좌로 굴러 낮은 포복 전진 하면서 우측 shift 키를 눌러가지고 압축시켜 밀어버린 느낌이라 오른쪽 shift 키가 작아진 점, 빠르게 delete 키를 눌러야 되는데 delete 키가 저기 저 멀리 위에 있어가지고 오타를 수정할 때 손가락이 엄마 찾아 삼만리를 어, 떠나야 한다는 점. 그 외 홈, end, print screen, scroll lock, insert, pause 기능은 기존의 one 키로 사용하던 게 이 키보드에서는 shift 키를 이용한 투 키로 이용해야 된다는 그런 점이다. 그래도 다행인 점은 가장 많이 사용하는 키는 그래도 위쪽에 one 키로 모아놨다는 점이었다. 이 키보드의 축은 리니어한 계열의 플라밍고 스위치였고 적축보다 더 가벼운 느낌의 스위치로 부담없이 적절하게 조용한 느낌의 사운드와 부드러운 키감이 너무 좋았고 기계식 특유의 느낌은 그대로 가지고 있지만 기계식 치고는 소음이 적기 때문에 엠지 오피스에서 사용해도 충분히 괜찮을 것 같은 느낌이었다. 그리고 지습 아니 핫스팟 아니 hot swap으로 축 교환도 너무 쉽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사용하다가 다른 스위치로 변환하고 싶다면 이렇게 리무버로 빠르게 제거해서 교체 세팅이 가능했다. 또한 사용하다가 스위치 한두 개 고장나면 해당 스위치만 구매해서 교체하면 되기 때문에 유지 보수에서도 괜찮은 듯.
처음부터 많이들 궁금해했을 미니 모니터 시간이다. 미니 모니터를 커스터마이징 하려면 에포메이커 공홈에서 RT100 프로그램을 설치해야 되고 유선 연결이 필수다. 무선으로는 사용 불가. 연결이 되면 매크로 세팅뿐만 아니라 이렇게 디테일한 알지비 세팅이 가능. 엘이디 조명은 function이랑 delete, page up 키를 이용해서 색상과 패턴, function 좌우 방향키, 액션 속도, function 상하, 밝기 조절까지 커스터마이징 할 수가 있었고, function 플러스 page down 키를 누르면 절전 모드가 되어서 키보드는 작동이 되지만 스크린과 모든 엘이디가 꺼지게 된다. 스크린의 디폴트 값인 에포메이커 로고를 제거하고 내가 그림을 그려서 커스터마이징 할 수도, 아무 이미지나 GIF 이미지를 다운받아가지고 사용하거나 아름답고 빵빵한 엉덩이가 매력적인 어른왕자연구소 로고를 박는 것도 가능하다. 이 키보드는 데스크탑에 파킹해서 사용하는 것보단 이렇게 가방에 넣고 다니면서 카공, 사무실, 집, 친구집, 캠핑 모든 상황에서 휴대하며 사용하기 좋은 아이템으로 보면 된다. 가격은 십만 원대라서 커스터마이징 키보드에 입문용으로 좋을 것 같았고, 주문 시에 색상 선택한 다음 키압이 높은 축부터 적축보다 리니어한 느낌의 플라밍고 축까지 모든 축의 선택이 가능하고 주문 시에 각각 파츠를 추가로 구매할 수가 있었다. 끝.